자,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이 상당히 급락을 하고 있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만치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비트코인이 팔만 삼천 달러까지 밀렸습니다. 이런 상황이 발생된 거는 미국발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전쟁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거로 인해서 경기 침체와 물가 상승이 우려, 인플레이션이죠. 인플레이션이 우려되는 부분. 그러면서 투자자들이 투자 시장을 투자 시장에서 이탈을 하고 있다는 거죠. 왜? 위험 자산이다 보니까 불안 요소들이 너무 많아요. 투자 시장에. 그렇기 때문에 다들 이탈하고 있는 중입니다. 상당히 냉랭한 상황이 발생이 된 건 맞습니다. 아, 솔직히 좀 짜증나긴 해요. 그리고 바이비트에서 대량으로 발생한 해킹 사건. 이 또한 암호화폐 시장의 신뢰도 하락으로 또 투자자들이 등을 돌리기 시작한 겁니다. 결국 투자 심리가 거시경제와 불안전성 때문에 돌아선 거예요. 자, 그리고 차트를 보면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지금 차트를 보게 되면 비트코인이 이백일선까지 결국 떨어졌어요. 그죠? 자, 이제부터입니다. 과연 이 이백일선 구간을 이탈을 할 것이냐, 이게 가장 중요한 상황입니다. 물론 이 하락에 대한 관성 때문에 약간의 이탈 정도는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 명확한 추가적인 이탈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요, 매수 금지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봐줄 수 있냐, 이런 흐름 정도까지요. 이탈을 하고 여기서 최대한 지지 매물대 구간 내에서만 유지를 하고 박스권으로 이렇게 흘러만 주면은 그럼 오케이예요. 그런데 이게 박스권 지지선 이탈까지 나와버리고 이 구간도 이탈을 해버리면 절대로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일단은 지금도 현재 매수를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절대로 매수하지 마세요. 지금 매수를 하는 순간 추가적인 하락으로 여러분들은 엄청난 상실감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기다리십시오. 왜? 고래들이 다시 노를 저을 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 하락을 해도요, 다시 올라옵니다. 나중에 시간이 조금 필요해요. 하지만 이걸 꼭 기억해둬야 된다. 무엇을 기억을 해야 되냐면은 아직까지 비트코인이요 백 퍼센트 채굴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중요해요. 비트코인은 채굴이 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변동성을 키울 거예요. 이 변동성은 당연한 건데 만약에 비트코인이 백 퍼센트 채굴이 완료가 되잖아요. 이때부터 문제입니다. 이게 지금 호재로 작용될지 악재로 작용될지 몰라요. 비트코인이 백 퍼센트 채굴이 됐다는 건 어쩌면 재료 소멸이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또 새로운 양자 컴퓨터에서 비트코인 해독까지도 나올 수 있는 이런 안 좋은 상황도 나올 수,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정부가 암호화폐 비트코인을 준비자산으로 승인을 나고 승인이 떨어지고 그러면서 매, 매수세가 붙기 시작하면 또 달라집니다. 이게 결국 비트코인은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직 백 퍼센트 채굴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상승을 유도할 수 있는 가치적 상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 백 퍼센트 채굴이 된다 하면, 그리고 또는 백 퍼센트 채굴이 되었을 때요, 거꾸로 가치 상승으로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왜? 더 이상 이제 채굴이 되지 않고 시중 물량이 최대 물량이니까. 그럼 너도 나도 그 비트코인의 자산 가치 때문에 사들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중에 비트코인의 유동성이 점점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 또한 또 악재로 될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돼요. 지금은 이런 하락은 일단 거시경제에 대한 악재로 인해서 반영이 된 거고 다시 결국은 반등 나옵니다. 시간이 필요한 거지. 그래서 제가 오늘 뭐라 했어요? 계속 매수는 금지라고. 올라는 가는데 지금은 매수 금지라고. 왜? 더 좋은 가격에서 매수를 하는 게 좋으니까요. 그죠? 자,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아시겠죠? 분명히 어느 정도 이탈했다 다시 반등의 흐름으로 가져갈 겁니다. 조급할 필요 하나도 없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자, 이 지표상으로 봤을 때 여전히 방향성이 굉장히 강하게 내리꽂고 있죠. 이거. 그죠? 괜찮아요. 결국 이 지표가 멈춥니다. 무조건 멈추게 돼 있어요. 이런 구간들. 이런 구간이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자, 이제 지지 구간과 이제 매수 타이밍이 슬슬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제 차근차근 조금 조금 매집해 나가면 앞으로 상승이 나오면서 골든크로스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은 기다리십시오. 어쩔 수 없어요. 지금은 진짜 누가 하느님 부처님이 와도 답이 없어요. 지금은 죽었다 깨어나도 매수 절대 하지 말고 가만히 계십시오. 보유자분들은 그냥 홀딩만 하세요. 어떠한 것도 하지 마세요. 절대로. 아시겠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절대로 어떤 것도 하지 마세요. 기다리시고 나중에 좋은 구간이 마-, 나왔을 때 영상 올려서 공유해 드릴 거예요. 매수하시라고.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은 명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추가 매수 타점 만들어지기 전까지. 아셨죠? 자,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